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도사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저학년 말씀학교 가이드 영상을 이렇게 찍으려고 이렇게 또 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은 바로 다윗과 골리앗 얘기였죠. 흔히 아는 다윗과 골리앗 얘기였고, 또 여러분들도 생각보다 숙제를 너무 잘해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 또 말씀대로 잘 살아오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네, 오늘은 우리가 8월 9일에는 이제 구약의 마지막 구약 2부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이란 제목으로 다니엘 6장 7절, 네, 27절까지 우리가 묵상을 했었어요. 27절까지 묵상을 했었는데 이게 좀 길어요. <laughs> 말씀이 좀 긴데 오늘은 한번 7절부터 27절까지 한번 전도사님이 교독해드리고 한번 짧게 짧게 나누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6장 7절부터 한번 다 같이 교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읽어드릴게요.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자, 8절입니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laughs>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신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엄청 길죠? <laughs> 전도사님도 하다가 꼬였어요. <laughs> 네. 참 긴데 긴 만큼 정말 중요한 스토리예요. 바로 여러분들 나이에 또 여러분들 바로 위에 형들 또는 그 위에 청소년 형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전 세대를 통틀어서 정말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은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친구는 원래 이스라엘의 백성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유다의 백성이었는데요. 이 남유다의 백성이었는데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전쟁을 일으켜요. 전쟁을 일으키면서 이제 영토를 확장시키는 그 과정에서 이제 이 남유다를 멸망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1차 포로 시기랑 2차 포로 시기 이렇게 있는데요. 다니엘은 1차 포로 시기 때 바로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지역에 이렇게 포로로 끌려갑니다. 예, 거기도 바벨론이에요. 근데 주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너무 넓어서 왕 한 명이 다 다스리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총독, 왕을 대신하는 사람들을 각 지역마다 세웁니다. 그게 오늘 나오는 다리오 왕이고요. 근데 이 전에도 다윗은 여러 명의 왕들을 통해서 많은 시련과 고난을 많이 당했었는데요. 근데 특히나 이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엄청 아꼈던 왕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다리오 왕은 진짜 늦은 나이에 왕이 됐거든요. 62살. 그러니까 62세에 총독이라고 하는 자리에 올라요. 근데 이 다리오 왕은 이렇게 잘 하다가 이제 옆에 있는 신하들이 이 왕이 다니엘을 너무 이뻐하니까 이제 이 신하들이 질투를 해요. 이 다니엘을. 아우, 저 다니엘 녀석 꼴보기 싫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예요. 이거죠. 제가 예를 드는 거 여러분들 실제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막 윤석이만 엄청 이뻐해요. 근데 윤석이만 엄청 이뻐하니까 다른 친구들이 시샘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실제로 그렇다는 거 아니라 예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친구들 없습니다. 저희는. 네. 예를 들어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막 옆에 있는 신하들이 이 다리오 왕한테 막 이렇게 해요. 왕님, 왕님, 우리 법 하나 개정해요. 법 하나 해요. 법 하나. 무슨 법이냐면요. 진짜 온 이 메대와 바사 지역이 진짜 지금 왕님을 엄청 높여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신은 못 섬기게 우리 왕님만 예배드리고 왕님만 예배 올려드리면 또 왕님만 찬양하는 그런 법을 개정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상만을 섬기라는 그런 법을 개정을 합니다. 그래서 왕이 너무 좋아가지고 좋아, 오케이, 콜 하자. 그래서 법을 만들어버려요. 근데 다니엘은 근데 다니엘은 믿음이 정말 좋은 친구였단 말이에요. 막 진짜 하나님을 엄청 잘 믿고 누가 봐도 정말 최고의 신앙인이었고 누가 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정말 기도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읽고 찬양도 많이 하는 다니엘이었습니다. 근데 이 다니엘이 하루에 3번씩 기도했어요. 근데 우리 이전에 뭐가 있었죠? 다리오 왕이 내린 법이 있었죠. 나 말고는 절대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막 이런 법을 내렸는데 신하들이 이 왕한테 일러요. 왕님, 우리 저번에 법을 만들었잖아요. 왕님 말고는 기도하지 말고 왕님한테 말고는 예배드리지 말자고. 근데 다니엘이 하루에 3번씩 기도해요. 왕님, 이거 사자굴에 넣기로 약속했잖아요. 사자굴에 넣어버립시다, 다니엘을. 그래도 왕이 엄청 화나요. 그래서 다니엘을 홧김에 사자굴에 던져버립니다. 근데 이 사자굴에 있는 사자들을 이 배부른 상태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굉장히 굶주린 상태였어요. <laughs> 그럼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와, 맛있겠다 이러면서 이제 엄청 잡아먹으려고 하겠죠, 그쵸? <laughs> 근데 다니엘은 그 사자굴에 던져졌는데도 기도를 합니다. 오, 하나님, 제가 지금 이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갖고 내가 이 사자굴에서 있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해요. 이런 기도를 하는데 사자들이 우리 저번에 영상 본 것처럼 이 다니엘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사람이야. 건들면 안 되겠다. 맞아, 건들면 안 되겠다. 막 이래요. 목소리가 살짝 그렇죠. 전도사님 목 상태 좀 안 좋아가지고 귀가 좀 그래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막 사자들이 막 그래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미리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시려고 벌써 이 사자들의 입을 봉했다 그랬어요. 이 봉했다가 뭐냐면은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다는 얘기예요. 네. 벌써 하나님께서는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사자굴에서 잘 지내고 있었거든요. 다니엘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근데 이 다리오 왕은 뭐라 그랬죠, 전도사님이? 다니엘을 무진장, 제가 여러분들을 엄청 무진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처럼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그 정도로 사랑했었어요. 아끼고. 그래서 막 다리오 왕이 울면서 다니엘이 있는 사자굴로 찾아가요. 사자굴로 찾아가는데 이거 뭐지? 와, 사자들이 다니엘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주위에 이렇게 그냥 막 다니엘이랑 같이 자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막 왕이 막 기뻐가지고 다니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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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괜찮니? 이래서 다니엘이 뭐라 그러냐면, 왕님 잘 지내고 계셨나요? 아, 저는 저의 만군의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저를 벌써 지켜주셨고 미리 사자의 입을 봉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아무 이상 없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왕님. 왕님은 건강이 괜찮으신가요? 오히려 안부를 물어요. 근데 이 다리오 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다리오 왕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은, 다니엘아, 너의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셨구나. 와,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이게 다 다니엘을 다시 건져 올립니다. 굴에서. 그러면서 또 왕이 뭐라 그러냐면은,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진 사람들과 이 조서를 발령한 사람들, 이 법을 제정한 사람들 다 사자굴에 넣어버려! 사자굴에 다 넣어버립니다. 그 사람들 어떻게 됐을까요? 열린 결말입니다. <laughs> 여러분 알아서 잘 생각해보세요. 네, 그래서 이 이후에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좋은 직분, 그러니까 좋은 자리에 올려주고, 다니엘을 이후에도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4대 동안 총리 대신이라는 직책을 맡아서 살아가요. 여기서 우리는 정확하게 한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주위에 신하들이 다니엘을 시샘하고 질투하고 엄청 미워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런 걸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세요. 하나님은 오히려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고 보살펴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셨어요, 그렇게. 그걸 굉장히 좋아하시고. 근데 이 왕의 신하들은 오히려 다니엘을 핍박한 거예요. 핍박하고 질투하고 시샘하고 막 미워했단 말이에요. 옆에도 막 그거 고자질도 하고 왕한테. 그래가지고 결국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마지막에 사자굴에 던져지죠. 근데 여러분, 이걸 봤을 때 뭐냐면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그런 나쁜 행동을 하게 되면은 그거에 걸맞는 벌을 내려주세요. 네, 정말입니다. 이거는 그만큼의 걸맞는 벌을 내려주세요. 정말 무서운 벌이에요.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 생각할 거는, 알고 알아가야 되는 건 첫 번째는 그거예요. 절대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시샘하고 질투하지 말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마음. 네. 오히려 다니엘은 왕을 원망하지도 않았고요. 또 이 신하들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왜? 그래도 하나님이 내가 그곳에 들어가더라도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갖고 그렇게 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절대 원망하고 시샘하고 질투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도 그러셔야 돼요. 절대 다른 친구들을 시샘하고 질투하고 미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사랑하고 도와주고 보살필 줄을 알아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요, 바로 우상을 섬기지 말자예요. 우리 첫 번째, 맨 첫 번째 때 무슨 법을 이 신하들과 왕이 제정을 했죠? 바로 왕 이외의 신들은 섬기지 말자라는 법을 제정했잖아요. 이때 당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굉장히 많은 우상들이 있었어요. 결국엔 하나님이 멸망시켜 주십니다. 근데 이 우상은 여러분들 주일에도 전도사님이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하나님보다 먼저 우선시 되는 것들은 다 우상이에요. 그 뭐가 됐든. 그러니까 그 우상들을 다 부셔야 돼요. 결국엔 이 우상이 커져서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또 어떻게 돼요? 하나님 또 그에 상응하는 벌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무서우신 분이에요. 어떨 때는 사랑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지만, 하지만 우리가 또 그 길을 벗어나면은 굉장히 그에 걸맞는 벌을 내려주세요. 진짜 무서운 벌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이 우상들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우상에 안 빠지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으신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다니엘을, 오늘의 주인공인 다니엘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자, 다니엘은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하루에 3번씩 기도했고요. 또 그 사자굴에 던져졌는데도 기도를 했어요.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만큼 하나님을 믿었단 소리인데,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얼마나 나는 이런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거나 또 하나님께 찬양할 수가 있을까? 네. 자, 여러분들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은 정말 편안하고 좋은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이어나가는 거예요. 네, 정말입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다른 나라를 가게 되면은 마음껏 예배를 못 드려요. 마음껏 찬양을 못 불러요. 마음껏 기도를 소리내서 할 수도 없고, 성경책을 대놓고 갖고 다닐 수도 없고, 이런 영상을 못 찍는 나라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네. 저 가까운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러고 있고요. 오죽하면 신문지로 창문을 다 막아놓고 예배 드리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이어나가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도 그렇고 오늘 선포한 말씀도 그렇지만 우리는 환경에 치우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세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만을 갖고 계신다면은 충분히 하나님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만큼 열심히 기도하고 정말 겸손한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이어나가셔야 합니다. 네. 힘드실 수도 있어요, 아직. 하지만 계속해서 힘을 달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누구와? 여러분들의 동생들과 또는 여러분들의 언니, 누나, 형, 오빠들과 또는 엄마, 아빠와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기도하면서 정말 좋은 신앙생활을 이어나가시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아동부 저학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16일에는 또 전교인 성경학교가 열리는데요. 우리 시간 되는 친구들은 꼭 나오셔서 참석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16일에도 11시 계속해서 말씀학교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 나눴던 이 세 가지, 절대 남을 미워하지 말자, 그리고 우상을 버리자, 세 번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또 기도하시면서 바라시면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또 올게요. 안녕!